자, 이제 QR, 이제 KBS가 2019년에 그 보도한, 뉴스에서 보도한 영상인데요.
네. 네.
자, KBS가 저렇게 이제 화면상에서 자, QR코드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라고 하면서 저렇게 하나, 둘, 세 개를 쓰고 한 군데를 점점점 처리했습니다.
예. 네. 음. 음. 일련 번호?
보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렇게 공간이 저기 있잖아요. 공간이 있는, 저렇게 있는데 왜 여기다 일련 번호를 쓰면 되는데 왜 일련 번호를 안 쓰고 점점점을 찍었을까요?
예. 예. 네. 숨기려고?
그러니까 저 일련 번호에,
국민들에게 저 안에 일련 번호가 들어가 있다는 걸 알리면 안 되니까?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방송의 주제가 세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비밀 투표거든요.
네. 네.
예, 비밀 투표고 그 비밀 투표와 저 일련 번호가 연관이 돼 있다라는 걸 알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네.
예, 그러니까 저 일련 번호를 저기다 쓰면은 그 국민들이 저 일련 번호하고 저기 뭐 이렇게 해가서 연결될 수 있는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거를 충분히 이의를 제기할 수 있기 때문에 저거를 의도적으로 숨기지 않았나 보겠습니다.
그렇죠. 모든 게 다 우리는 다 의심스러워. 진짜 의심병 걸려 죽겠어, 정말.
아, 그건 예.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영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네.
요건
참가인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아니, 봉인지를 테스트한다고 여기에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면 흔적이 남습니다 했는데 깨끗하게 떨어졌어요. 말이 됩니까?
안 남았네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한 게 아니죠, 그거는.
됐어요.
잠깐만, 뭘, 이 왜 이러십니까?
자, 진행할게요.
됐어요.
잠시만요. 다른 분도 참관해 주셔서 진행하겠습니다.
아,
투표 함에 붙었어요. 그렇죠? 떼보시겠습니까?
그 빼면은 예, 글자 영어 알파벳이 나오죠.
한번 떼보세요. 아무 때나 떼세요.
아무 데나 돼요. 기능 자체가 그런 거라서 이거는.
봐요. 야, 정말.
이거 접히잖아요.
와, 이거.
이거 와 이랬노, 이거는.
잠깐, 내가 가서 이 신청하고 올게요.
이 부분에서 지금 QR코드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되면 일련 번호만 나오지만 지난번도 얘기했듯이 steganography, 예, 예.
예, 예, 예. Steganography, steganography,
여기에서는 이 리더기에 따라서 그거 안에 숨겨져 있는 내용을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기술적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 QR코드를 만든 프로그램만 해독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넣을 수가 있고요.
그죠? 그죠. 특수한 QR코드를 만들고 거기에 있는 리더기만 거기에 맞는 것만 하면은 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저는 너무 의심스러운 것 같아요. 일련 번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거기 QR코드 안에 엄청난 많은 정보 들어갈 수 있다고요.
예, 예, 예,
사진 정보도 들어갈 수 있어요.
예.
예, 그러면 우리가 맨 처음에 저기 신분증 넣었을 때 거기 내 사진 정보하고 주민번호하고 뒤에 있는 번호까지 있는데 그거가 왜 근데 그걸 스캔했냐고요.
예. 그러니까.
안 쓸 건데.
예, 그걸 이제 밝혀야죠. 예.
아우, 그러니까 내가 막 따지는 것 같아.
제가, 예, 예.
<laughs> 아니 근데 KBS 지금 보니까 요즘에 그 자꾸 KBS 이런 상황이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이걸 왜 이렇게 하냐면은, 예, KBS가 얼마나 웰빙 보도를
팩트 체크가 영 어눌하네. 야, 웰빙?
했는지를, 예, 그러니까 심화 취재도 안 한 거예요.
웰빙?
안 한,
웰빙이 아니라 저기는 그 취재 능력이 없는 거네.
능력이 없는 건지 안 한 건지.
예.
아니, 뭐, 제가 보기에는 어쨌거나 KBS에 들어가려고 하면은, 뭐, 이게 줄이 아니면은 나름대로 공부도 잘하고 뭐 이런 능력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 한 건지. 안 한, 그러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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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은 하거든요.
아, 그러면 사악한 거에 속하겠네. 무능한 게 아니면 사악한 거로.
예.
예.
그래서 오늘날의 KBS 사태, 예, 오늘날의 KBS 사태가 이미 2019년 문정권 시대죠.
그러네. KBS가, 예. 아, 그때부터 있었다.
예, 저런 식으로 보도를 했으니 누가
아, 그러네. 믿겠냐고요. 그 KBS, 아유,
믿는지 또는 누가 시청료를 내려고 하겠습니까?
그러네.
예.
완전히 가짜 뉴스네.
예.
그러니까 팩트 체크에 맨날 우린 당했어.
예, 그러니까 그거 아까 <laughs> 그러니까 저도 다
예, JTBC. 아우, 나 생각만 해도 아주 그냥.
예, 예. 그러니까 저기 아까 그 마지막 칸에 충분한 칸이 한 칸이 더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1년 4개밖에 없는데 1년 번호 쓰면 되거든요.
예, 딱 4개밖에 없는데 거기. 예, 그러네. 4개밖에 없는데 거기 점점점에 일련 번호를 쓰면 될 걸.
쓰면 되죠.
왜 점점점으로 해?
왜?
아이고, 진짜. 이건 진짜 고의적이다. 우리가 5개라면 4칸밖에, 4줄밖에 없으면 점점점을 할 수 있어.
예. 예. 뭐 다섯 개라도 4개까지는 쓰고, 뭐, 좀, 1년 번호는 중요한 거거든요.
예, 아니, 그러니까 4개밖에 없는데, 여기 일련 번호 쓸 날에 점점점을 쓴다는 건 말이 안 된다.
예.
진짜, 아유, 아주 그냥 매의 눈으로 보셨네요.
예. 예. 예.
예.
다시 그러면 오늘 이제 영상을 정리하자 그러면, 선관위가 이제 지금까지 우리 국민들을 우롱한 거는 통합명부 시스템에는 투표인 정보는 이렇게 다 이제 투표인 정보는 그러니까 이제 투표인 다 기록이 되는데 최종 발급 일련 번호는 요 마지막 것만 저장이 된다라는 식으로 국민들을 속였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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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통합명부 시스템을 운영하면서 발생하는 그 로그 기록에는 이렇게 투표인 정보와 일련 번호가
음,
착착착착 연결이 돼가지고 기록이 됐다라는 거가 그나마 이번 인천 연수구을 소송, 4.15 총선 소송을 통해서 밝혀져서 저희가 이제 헌법소원까지 가서 위헌소청이 심리 중이라는 그 상태에 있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좀 찍게 됐고요.
음, 음, 예.
하루빨리 이 헌법소원이 인용이 돼서 사전투표지에 QR코드가 떼어지게 되면 또 하나의 장점이 있는 게 뭐냐면은 당일 투표지처럼 그 사전투표소에서 몇 명이 투표했는지를 사전투표관이 거기에 있는 물리적인 종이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러니까 투표 인수를 전산적으로 증감시키는 조작을 하기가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그렇죠. 네.
저희가 지난번 영상에서 부천시 상황을 말씀드렸듯이 전산적으로 투표인수를 쭉 증가시켜 놓고 이제 어떠한 방법, 불상의 방법으로 투표지를 집어넣으면은 우리 국민들은 알 수가 없거든요.
네.
근데 그러한 거가 일단 그 QR코드가 사전투표지에 떼어지는 순간 그거가 거의 어려워진다라는 두 가지 목적이 이제 그 위헌소총에 저희가 위헌소총을 한 그 목적이 두 가지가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우리가 9월 전에는 헌법재판소에서 이거 비밀투표를 침해할 수 있는 이런 위험한 방식, 이거는 위헌이다라는 판결이 내기를 바라며, 그 다음에 매일 아침에 거기서 하신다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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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빨리 인용이 좀 돼. 예. 아, 매일은 못하고, 일주일에 최소한 한 번은 가려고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매일 안 하고. 그러면은 여기 시청자분들도 만약에 같이 1인 시위나 이런 걸 하고 싶으신 분은,
예. 예. 그럼 연락을 주시면은,
안국동에 있는 거죠?
예, 안국동에 안국역 바로 옆에 있습니다.
예. 네네네.
예.
거기에 같이, 촉구하는 그런 운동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그 헌법재판소 인원이 9명인가 7명인가 그런데 아주 저기 제네시스 90을 타고 다닙니다.
<laughs> 예, 좋은 차 타고 다니시니 좋은 결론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좋은 차. 예. 예.
진짜 이거 우리가 컴퓨터 안은 들여다볼 수 없는데 이렇게라도 이 저장 장치로 이 공을 다 준비해서 이렇게 설명해 주시니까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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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나중에 기회가 되면 좀 더 잘 만들어서 <laughs> 하고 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하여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예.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